동생아, 동생아.
무슨 일이냐, 바보 곰돌이.
요즘 칼로 하는 피구가 유행이래.
카, 칼로 피구를 어떻게 해?
자, 잘 봐. 후, 토, 내공, 타키포.
칼로 공을 치면 터지는 게 당연하지. 바보냐 너? 아 맞다, 너 바보지.
자기가 물어보고 자기가 대답하다니 자동응답기 같은 녀석.
그, 그래, 칼로 피구하는 녀석보단 차라리 자동응답기가 더 낫지.
아니야, 진짜 유행이라고 했어. 블레이드 볼인지 뭔지 있다니까.
엥? 그거 혹시 로블록스 아니냐?
오, 맞아.
그럼 컴퓨터로 하라고!
오, 동생아, 컴퓨터 좀 그만해. 눈 나빠져.
컴퓨터 게임을 컴퓨터로 안 하는 녀석 머리가 나...
나쁜 말 금지야. 그러므로 승부다, 나동생.
뭔데 갑자기?
넌 나에게 처참하게 쓰러지게 될 것이다. 바로 저 공처럼 말이지. 아, 맞다, 내고.
처참한 건 공부만이 아니고 기억력도.
오, 이거 안 터뜨리고 하는 법 없나?
흠, 목검으로 하면 어떠냐?
오, 목검 좋았어. 오, 잠깐만. 자, 받아.
어디서 꺼낸 거냐? 좀 기분 나쁜데.
자, 처참히 쓰러질 준비는 됐느냐, 나 동생이여.
꿀꺽.
처음부터 풀 파워. 이 한 방에 모든 것을 건다.
이, 이 녀석 엄청난 기운이야.
자, 간다. 포, 더, 스매시! 내공.
야구랑 다른 게 뭐냐?
타키포,
아, 아 뭐야?
타키포.